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?
당연히 콜.
설마 이분이 그렇게 코미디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,
불알친구.
아, 정말 다 내려놓고 재밌는데? 이 소리가 들렸다는 거.
여자 관객들의 반응을 쭉 봤는데 가장 큰 포인트에서 너무 나는 진짜 그리고 사실 여...
시종일관 위트가 넘치고
사실 좀 많이 울어서 창피한데
너무너무 재밌고 정말 사랑스러운 영화가 나왔습니다.
아, 나 김경리가 왜 눈물이 났어.
초반에는 막 몰아치게 웃기다가
따뜻하고 감동적인 영화였어요.
유쾌하고 큰 울림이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.
좀 너무 울어가지고.
굿바이 싱글 아주 유쾌하고도
이 각박한 세상에서 이런 감동적인 얘기를 만난다는 것이 너무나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에게 베스트는 마동석입니다. 마블리.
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막 던지네 아주.